지우야, 오늘 어디 가지 우리?
마트!
왜 가지?
벼락이 발판 사러!
오케이. 가서 우리 마트 가서 쇼핑도 하고 벼락이 것도 사서 오자.
오케이! 키즈카페!
뭐라고? 오늘의 컨셉은 병아리다. 근데 니네 왜 그 옷에 구두 신고 나갔니? 큰일이다. 도망가야 된다. 응? 못하게 했는데 왜 최고라고 하지? 난 이때까지 몰랐다. 수상하다. 지우가 너무 신이 나 있다. 벼락이 발판은 핑계였구나. 내가 오전에 운동을 갔다 와서 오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못한다. 너네 결국 여기 오기로 했었구나. 입장 전부터 이렇게 신났는데 어떻게 가자고 하냐. 오늘도 재밌게 놀아라. 지우라, 거기 입구야. 디펜스 하지마. 기다려를 하는 우리 벼락이 모습 같다. 전에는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다. 냅다 뛰어가더라. 지우리 앞에 날다람쥐가 나타났다. 그래서 얘도 날다람쥐가 됐다. 모험심이 강한 날다람쥐 같다. 고속도로의 정체가 심한 이유가 이건 것 같다. 오늘 컨셉은 날다람쥐가 맞는 것 같다. 골프장에 오면 아빠들은 항상 애들을 맞춘다. 재밌다. 잘 놀다 무언가를 보고 뛰어가는 지우리. 뭘까? 이름이 뭔진 모르지만 애들이 좋아하는 거다. 발로 굴린다. 발이 빠르다. 엄태공의 낚시 실력을 한번 보자. 응? 왜 손이 거기 있지? 왜 키즈카페에서 낚시터를 크게 만드는지 이제 알 것 같다. 눈에 보이는 건 다 하는 지율이다. 확실한 건 지율이랑 오면 뽕은 뽑고 가는 것 같다. 일단 벽이든 땅이든 하늘이든 눈에 보이는 건 다 만져봐야 직성이 풀리나 보다. 그거 뭔지 알고 만지는 거니?
사람 놀래키기 성공이다. 내가 둘째를 따라다니는 동안 엄마는 첫째를 따라다닐 거라 생각했는데 엄마 혼자 있더라. 첫째 어디 갔냐? 어딜 갔나 했더니 첫째는 슬라임에 놔두고 엄마 쉬고 있던 거더라. 엄마가 똑똑하다. 바꾸고 싶다. 안 지치더라. 진짜 안 지치더라. 내가 지치더라. 키즈카페에 오면 빼놓을 수 없는 일이 하나 있다. 그건 바로 아이스크림이다.
응.
이거 맞아? 묻기도 전에 대답부터 하더라.
엄마, 엄마, 이거 일로 지우라, 계산, 계산, 지우라. 계산, 계산. 계산. 엄마 이거 계산해줘.
아니, 이 짧은 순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먹을 걸 들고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이다. 이럴 때 보면 참 늠름하다. 먹방 전에 준비를 하는 지율이의 모습이다. 유망주인가? 이게 준비하는 거 맞다. 이거 리액션 아니다. 진짜 좋아하는 거다. 아, 첫째도 당근 케이크 사줬으니 오해하지 마세요. 같이 먹고 있어요. 지율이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먹방 따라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편백나무야. 못 먹어. 주기 싫은 지율이와 먹고 싶은 지유예요. 기분 탓인진 모르겠지만 지유 한번 주더니 지율이가 먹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다 먹었구만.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
손가락이 낀 건가? 그렇게 한참을 손가락이 낀 상태로 돌고 있었어요. 손가락을 탈출시킨 뒤에도 한참을 놀다가 집에 갔답니다. 여긴 거의 모험 수준이에요. 너무 커요. 파도에 휩쓸리는 물미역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안산 NC백화점에 있는 챔피언 키즈 카페를 갔다 왔네요. 생각해보니까 벼락이 발판 못 샀어요. 다시 가야 돼요.
구독해주세요. 고마워요.